자, 오랜만에 우리 마늘이 먹방을 한번 또 찍으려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자, 마늘이 근황이 좀 궁금했죠? 마늘이 본지가 오래되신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또 건강히 잘 살아있다고 생존 신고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정보는 아니고 마늘이 먹방이에요. 아유, 야야, 마늘아. 일단은 이렇게 촬영에 협조를 안 할 때는 이렇게. 아유, 아유, <laughs> 야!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먹으면 어떡해? 어? 에이, 참. 아이고, 귀뚜라미를. 응? 맛있어. 맛있어요. 아이고, 마늘이 그냥. 마늘아. 맛있어? 여기 봐. 아, 맛있다. <laughs> 웃고 있네. 쪼커요, 그냥. 어? 맨날 웃고 있어. 낼름낼름. 야! 아니야. 아이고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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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이씨. 아, 진짜. 왜 그래. 아, 몇 마리를 먹는 거야, 한 번에. 아이고, 참. 나와봐. 아이고. 나와! 혼나. 어? 아니, 칼슘도 좀 묻혀주고 설명도 좀 드리려고 했는데, 이렇게. 응? 그렇게, 어? 야, 혼날 거야? 어? 혼나! 마늘이! 아! 촬영이고 나발이고 이거 뭐 못하겠네요. 네, 이렇게 마늘이가 어리석습니다. 먹을 걸 앞에 두고 팬들을 배신하는 이런 행동은 새하늘님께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귀뚜라미를 먹을 때 어떤 걸 느꼈나요? 될지어다. 자, 그러면 그리고 5마리 정도 먹어도 되니까. 자, 우리 칼슘을 영양제도 좀 묻혀주고 이렇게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말이야. 마늘아, 한 마리 더 먹어볼까? 또 먹을 거야? 싫어 이제? <laughs> 많이 먹었어? 아니, 줄 때 받아 먹어야지. 그렇게 어리석게 그렇게. 야, 가루 떨어진다. 아이. 그렇게 촬영, 아이씨, 오늘 왜 이러니? 왜 이렇게 촬영이 안 되니 오늘? 아유, 참, 귀뚜라미도 협조 안 해주고 마늘이도 협조 안 해주고. 아이고, 촬영에 협조를 해야 새하늘님께서 구원의 배에 올게 해드릴 겁니다. 이렇게 어리석습니다, 사람들이. 마늘아, 자, 자, 그래. 칼슘도 좀 먹고 그래야지.
자, 여러분 저 구해줘 드라마 보셨죠? 얼마 한 달 전쯤에 끝난 아주 사이비 종교를 재밌게 표현한 웹툰이 원작인데 갑자기 생각나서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거 끝나고 하는 거는 뭐 그렇게 속 재미가 그 전보다는 없는 것 같아갖고 볼 드라마가 없어져서 조금 아쉽습니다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신났어. 웃어요. 응? 야, 그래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지. 그지? 아이고 맛있어. 야, 너 너무 급하게 먹은 거 아니야? 너 체하는 거 아니야? 그러다가? 어? 아니야? 이 새끼 이거 개구리인지 도마뱀인지 구분이 안 가네. 이 새끼. 새끼는 욕이 아니에요. 제 자식 같은 친구라서 새끼라고 하는 겁니다. 그지 마누라? 아이고 이쁘다. 그지? 아이고 웃고 어? 에휴, 집에 가 이 새끼야. 넌 아주 촬영에 협조도 안 하고 이제 예전 같지가 않아. 어? 아주 나쁜 놈이야 아주. 하, 그죠? 지금 한 6마리를 그냥 순식간에. 아이, 뭐 이런 또 매력에 우리 마늘이, 그죠? 또 이런 매력의 소유자. 그렇습니다. 아이고 이쁘다. 화났어? <laughs> 에휴, 관 돌아 임마 자식아. 자, 오늘은 이제 마늘이만 찍고요. 끄레는 지금 자고 있어갖고 끄레가 건강이 썩 좋지가 않잖아요. 많이 회복되긴 했는데 저기 앞에서 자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좀 돌아다닐 때 그때 찍어드릴게요. 자, 오랜만에 마늘이 먹방 한번 봤는데 어떻게 끄레끄레가 또 우리 애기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그죠? 엄청 많이 들어왔으니까 색깔 모포 상관없이 다 똑같은 가격, 할인 가격, 아주 저렴한 가격 분양 중이니까요. 우리 또 여러분들 끄레를 또 이렇게 입양하시거나 입문하시려는 분들은 또 벌러지닷컴 홈페이지 들어오셔갖고 주문하기, 그죠? 모바일로도 주문되고 아주 야무지게 주문이 되니까 한번 입문을 해보시면 어떨까. 슈퍼푸드는 다음 주에 들어옵니다. 계속 제가 입고를 못하고 있어 죄송한데 조금 미수 정산이 좀 안 된 게 있어서 거래처하고 그거 좀 끝나고 나면 바로 또 주문해갖고 다음 주 내로는 제가 들어오게끔 그렇게 해볼 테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자, 끄레랑 도마뱀 많이 들어옵니다. 내일 많이 들어오니까 주문하시면 이번 주 말이나 다음 주 초반에 배송 가능하고요. 주말에 오셔갖고 직접 입양하셔도 되고요. 전화가 왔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마늘이 안녕히 계세요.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